이른바 쥬라기공원투어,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무섭고 떨려요. 티라노사우루스.
진짜 영화 찍으러 온 것 같아요.
서울 도심에서 만나는 공룡들 어떤 모습인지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총 제작비 백오십억 원, 총 제작기간 삼 년의 거대 프로젝트인 이번 전시회는 실제와 가까운 공룡들을 만나볼 수 있다는 점만으로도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공룡과 관련된 공부까지 함께 할 수 있어서 메모를 하는 어린이들도 여기저기서 눈에 띄더라고요.
아이들에게 교육적인 효과하고 그다음에 재미있는 오락적인 요소를 더해서 아이들이 항상 꿈으로 여겨왔던 공룡을 직접 체험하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어, 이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압권은 바로 티라노사우루스의 뼈를 실제 크기와 형태로 관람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어린이들이 만져보고 있는 이것은 바로 티라노사우루스의 실제 이빨인데요. 영화에서처럼 곳곳에 배치된 쥬라기 공원의 안내원들은 공룡에 대한 설명과 안내를 해줬는데요. 설명을 들으며 가까이 본 공룡의 피부나 눈빛, 정말 실감나더라고요. 관람객들은 직접 먹이를 줘볼 수도 있는데요. 공룡이 저렇게 장난을 쳐서 위에 앉아있는 익룡이 언제 날개를 펼지 몰라 긴장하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스피노사우루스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티라노사우루스와 스피노사우루스는 싸움을 벌이는데요. 영화에서도 가장 스릴 넘치는 부분이었지만 쥬라기공원 투어에서도 하이라이트라고 말을 할 수 있겠죠.
온 가족이 함께 오셔서 영화 속의 주인공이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한 전시장에서 쥬라기 시대의 공룡들을 생생하게 재현해 놓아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마치 영화 속으로 들어온 것 같이 스릴 넘치는 쥬라기 시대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쥬라기 시대의 화석으로부터 공룡의 디엔에이를 추출해서 현대의 공룡을 복원해낸다. 그 꿈같은 공상이 영화로 만들어진 적이 있었는데요.
부들부들해. 따가워.
이곳에서는 총 열두 개의 구역에 열세 종류의 서른다섯 마리의 공룡을 만날 수 있습니다. 육천오백만 년 전의 원시 공룡들이 첨단 로봇공학으로 다시 살아났습니다. 버튼 하나로 조작할 수가 있는데요. 보는 이로 하여금 마치 살아 움직이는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키죠.
약 십 퍼센트가 육식성, 나머지 구십 퍼센트가 이 고라키와 같은 초식 공룡이죠.
초식 공룡들이 살고 있어 비교적 안전한 이 구역에서는요, 아이들이 직접 공룡에게 먹이를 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데요. 경쟁률이 보통 센 게 아닙니다. 이 떨리는 마음으로 조심스럽게 공룡에게 먹이를 내보여 보이는데요. 그런데
아이들이 직접 체험하면서 공부하며 또한 재미있는 요소를 즐길 수 있는 그런 형태, 즉 체험형 이벤트로서 쥬라기공원 투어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높이 오 미터에 이르는 실제 크기의 초대형 공룡에서부터 알에서 막 부화하기 시작한 아기 공룡까지 상상이나 영화 속에서만 봐오던 가상세계를 몸소 체험하는 것, 아이들에게 놀라운 경험일 겁니다. 영화 속 세트와 똑같이 재현해놓은 공룡병원, 초음파 모니터를 통해서 공룡을 진료하는 특히 이번 전시의 특별한 점은요, 기존의 일방적인 관람이 아닌 관람객이 바로 영화 속의 주인공들과 같은 스릴과 모험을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사나운 공룡들이 사는 육식 공룡들의 서식 지역을 지날 때는요, 언제 사나운 숨소리를 내며 다가올지 모르는 공룡들을 항상 경계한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짜릿한 공룡시대 체험과 함께 훈련된 듯한 공룡들과의 따뜻한 교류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